미추홀구 감사실이 지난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미추홀구와 구의회, 보건소를 대상으로 공무원들의 출장비 부정수급을 점검했습니다. 공용 차량과 관련해 가장 많은 부정지급이 일어났는데 모두 구십이 건의 부정수령이 적발됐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미추홀구 감사실이 지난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본청과 구의회, 보건소를 대상으로 공무원들의 출장비 부정수급을 점검했습니다. 그 결과 모두 구십이 건, 구십팔만 원의 부정수령이 적발됐습니다. 세부적으로 공용 차량과 관련해 가장 많은 부정지급이 이뤄졌습니다. 공무원 A씨는 원칙대로라면 출장 시 공용 차량을 이용하는 경우 출장비 만 원을 차감해야 하지만 감액하지 않고 출장비를 모두 수령했습니다. 일부 공무원은 공용 차량을 사용했어도 사용하지 않았다고 작성했습니다. 이런 사례로 모두 삼십육만 원의 부정수급이 이뤄졌습니다. 이 밖에 왕복 이 킬로미터가 되지 않은 근무지 내 근거리 출장을 가는데도 실비가 아닌 출장여비를 정액으로 지급받은 사례도 서른네 건 적발됐습니다. 하루 출장비로 이만 원 넘게 받을 수 없다고 규정돼 있지만 초과 지급하거나 중복 지급한 건도 발견됐습니다. 근태관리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일 여덟 시간 근무가 법적 규정이지만 여덟 시간 미만 근무를 하거나 출퇴근을 제대로 찍지 않은 경우도 발견됐습니다. 미추홀구 감사원은 공무원들이 부정하게 수급한 금액을 모두 회수하는 등 감사 결과에 따라 적법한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